자, 무무들 많이 기다렸죠? 역시 긍정적인 무무들. 아, 오늘 진짜 모두 너무 피곤한 날이었죠. 아, <laughs> 감사합니다. 다들 너무 새벽부터 해가지고 진짜 힘들었을 텐데 응원도 진짜 막 목 쉴 정도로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쵸? 네.
<laughs> 다들 너무 힘들어한다. 아니, 이렇게 질문 받는 것도 언니 뭐 먹고 싶어요? 예. <laughs>
앞으로 나가서 얘기를 할까요? 고마워요. 아, 그리고 오늘 또 우리가 이 얘기는 해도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또 1위를 했잖아요.
맞아요.
네. 아, 참, 뭐, 몇 위를 하던 너무 저희가 딱 나오자마자 굉장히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사랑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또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무무들 덕분에 좋은 무대도 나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또 막 오히려 더 막 무무들이 더 막 편지로 이제 막 언니 누나 뭐 1등 했어요, 저 1위 했어요 이렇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오히려 그게 더 기쁘더라고요. 뭔가 울컥했어요. <laughs>
네, 그리고 뭔가 무대, 저희가 이제 첫 무대 했을 때 아무래도 처음이니까 좀 떨리고 이렇잖아요. 근데 쇼케이스 할 때는 이제 무무들이 없고 되게 기자님들 앞에서 이제 저희가 무대를 딱 처음 하는데 그때 할 때는 진짜 되게 무대가 막 왠지 숨고 싶고 막 이런데 무무들이 응원해주는 무대를 하면은 그냥 힘이 좀 모두가 좀 다 나는 것 같아요. 그게 무무들의 뭔가 힘인 것 같아서 앞으로도 자주자주 우리 이렇게 소통했으면 좋겠는데 목이 굉장히 많이 쉰 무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안 쉬었어요.
너무 미안한 생각이 듭니다.
성대모사.
괜찮아요?
목에 좋은 약을 추천해 줄까요?
네!
일단 헤란스라는 시럽 유형의 그런 그게 팩에 들어있는 그런 약국에서 파는 게 있어요. 그거를 저희도 이렇게 목이 안 좋을 때 헤란스라는 거를 이렇게 먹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Good. 네. 오늘 진짜 오늘 되자마자 거의 12시부터 지금까지 우리 다 같이 이렇게 힘들게 오늘 하루를 보냈는데 이따 끝나고 가면은 오늘만큼은 푹 쉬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무무들도 좋죠? 네! 저희도 좋답니다.
<laughs> 아, 이 팬사인회 이 분위기가 앞으로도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다.
이제 또 막방 때쯤 되면 다들
네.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은 국물 토크 하자고 해도 이제 네 <laughs> 이렇게 되는데
<laughs> 제가 장담합니다. 네. <laughs> 지금 우리만 신나서 질문 없어요? 이러면 오늘 밥 뭐 먹었어요?
<laughs> 맞아. 정말 없었던 거지.
진짜. 진짜.
오늘은 우리가 너무 국물거려가지고 좀 진부하다 느낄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딱 두 개만 받아볼까요?
우리 좀 신박한 걸. 아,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딱 두 개만. 두 개.
아니, 그러면 두 개는 아쉬우니까 5개만.
아, 5개?
5개.
오케이, 5개. 그 대신 저희가 이번 우리 앨범이나 뭐 여러 가지 뭐 개인 질문 말고요. 우리 마마무에 관련된 좀 진보적인 질문들로 받아보도록 할게요. 5개. 자, 가장 먼저 손 들었어요. 우리 오 파이팅 있는 언니.
운수 좋은 날 찍을 때
네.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 그리고 너무 배가 많이 고팠고. <laughs>
아, 근데 추억은
근데
그러니까
그래도.
그치.
저희들끼리 추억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좀 강제적 추억.
네. <laughs>
<laughs> 강제 추억.
강제적
살짝 강제 추억이었지만 그래도
네.
진짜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그 이제 1박 2일 동안 찍은
근데, 응.
맞아요.
거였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저희가 진짜 부산을 가는지 모르고 간 거였는데 저희 넷이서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막상 끝날 때는 또 아, 재밌었다 이랬는데 <laughs> 다 몸살이 막
맞아요. 감기
맞아요.
완전, 응.
걸리고.
참 힘들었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네. <laughs> 그러게요.
기억이에요.
맞아요.
네.
네.
자, 또 질문. 우리 잠시만 기다리세요. 우리 흰티 언니.
아, 이번 활동.
이번 활동. 그래도 이번 달까지 하지 않을까. 저희가 3월 초에 또 나왔으니까.
네.
근데 또 저희가 활동이 끝난다고 해서 아예 또 들어간 적은 없었잖아요. 작년에도 그렇고.
그쵸. 아, 근데 저는 무무분들이 이제 저희가 활동이 뭐 한 이번 달까지 한다고 쳐도 아마 새로운 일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일단 체력을 잘 보충해 놓으세요.
네. 아, 정말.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나머지 세 질문 먼저 받아볼게요. 우리 아까 기다렸던 언니.
아, 다다다음이면은 살짝 좀 겨울 때쯤이겠네요.
포시즌 마지막. 빅피처다.
다다다음.
겨울
겨울 때?
전에
와, 되게.
지금 이거 Yellow Flower 활동하기도 지금 <laughs> 힘들어가지고 지금 다다다음에 뭐 할까?
네. 제가 활동한 지 이제 4일 정도 됐는데
아니, 그런 질문이 많더라고요. 이제 Yellow Flower 나왔는데 다음 앨범은 무슨 컨셉이냐고 진짜 실제로 이제 기자님들도 저희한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작인데, 그러니까
네.
이번 활동 얘기보다 다음 활동 뭔지를 더 많이 얘기한 것
네. 네.
아니, 이제 활동
같아요.
네.
시작했는데.
쇼케이스 날 그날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아.
네, 그럼 나머지 자, 두 개의 질문 받아볼게요. 자, 가장 아까 먼저 들었던 네, 언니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기사
굉장히 기자 같아요. 저희 진짜 저
아니, 지금 복장도 너무
와.
네.
기자님 같아요.
<laughs> 저 지금 쇼케이스장에 온 줄 알았어요.
나도 살짝 긴장됐다.
네.
아, 질문을 까먹어.
질문이 뭐였죠?
죄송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애드립이나 이런 거 무대에서 할 생각이 없냐 이런 질문이신데.
별밤. 별밤으로.
이 곡은 또 곡 특성상 뭔가 그런 것들을 하기가 애매한 또
네, 부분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애드립보다는 서로의 뭐 표정이나 좀
경향이 있는데
케미.
아니, 그런 케미나 제스처나 뭐 그런 거에 있어서 많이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곡은 아무래도 이 곡에 충실을 또 해야 하니까.
그쵸.
진짜 그 쇼케이스 질문 대답.
네.
맞아요.
네.
저희한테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 뭐 마마무는 이런 색깔인데 이번에는 그런 색깔을 안 보여주는 건가요? 약간 이런 질문이랑 되게 비슷했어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 이번에 저희 무대가 좀 너무 마마무스럽지 않은가요? 아니죠?
사실 노래 나오기 전에 걱정을 많이 했어요.
맞아요.
회사에서도 그렇고 저희끼리도 이제 너무 우리가 항상 무대에서 애드립 많이 하고 막 재밌는 거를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너무 분위기 잡는 무대만 하니까 좀 너무 실망하고 심심해하지 않을까 했는데 감사합니다.
그쵸. 네. 감사합니다.
이대로 밀고 가볼게요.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
마지막인가요?
저기 가운데 분에 저분이 계속 손 들고
네. 아, 네네.
네.
계셨어가지고.
저 마마무 인사법이 화음 넣어서 하는 거잖아요.
네.
그거 그 아이디어가 누구 아이디어고 좀 비하인드가 있는지.
아, 오.
네, 또 기자님 한 분 나타나셨습니다.
네, 아, 여기 기자님 많이 계시네요.
자, 근데 이게 만든 지 한 5년 됐잖아요.
5, 6년 됐죠.
그래서 살짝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처음에 이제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회사에서 이제 가수마다 다 인사법이 있는데 너네 뭐 할 거니? 뭐 이런 질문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는 뭔가 음악적으로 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었다 그래야 되나?
그냥 의견이 그냥 얘기하다가 그럼 우리는 뭐 노래를 넣어서 인사법을
그래서 네, 해보자.
맞아.
만들어 보자 이런 식으로.
맞아. 이게 딱히 누구 의견이었다도 기억도 안 나지만 그렇게는 안 된 것 같아요.
네. 네.
막.
근데 처음에는 이제 아쎄 마마마마 이거 했을 때 막 좀 뭐야 막 이랬는데 이제는 너무 자연스럽게 딱 자고 일어나도 아쎄 마마 마마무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약간, 마마마마마. 네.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전부터 그냥 아싸 이걸 별 생각 안 했거든요. 근데 이걸 어느덧 이제 한글로 하면은 나는 말한다. 이 말을 이제 한글로 얘기하니까 너무 오글거리더라고요.
나는 말한다 마마무라고.
<laughs> 나 마마 마마. 언니가 또 외치잖아요. 자, 나는 말한다. 하나, 둘, 셋. 나는 말한다. 마마 마마 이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좀 살짝 오글거리더라고요.
근데 꼭 그렇게 해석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그쵸.
네,
영어로 들으시면 돼요. 네.
아세로 그냥.
네.
네.
아,
진짜 웃기다.
오늘의 국물 토크는 굉장히 진보적이었어요.
네, 좋았어요.
맞아요.
네.
오늘 너무 유익한
맞아요.
아, 유익하기까지 했어요?
시간이었어요. <laughs> 네, 유익했습니다.
어떻게 좀 많은 걸 알아가시는 것 같나요? 네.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또 다음 팬 사인회 할 때 또 질문할 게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런가요?
다음
그런가요?
그런가요?
아니에요.
네.
팬싸가 언제죠? 다음 주.
토요일이요?
자, 이제 숙제를 낼게요. 어떻게 신박하게 질문을 할 것인가에 대한 숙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뭔가 더 진보적인 그런 질문 기다리겠습니다.
와.
오, 기다려요. 기다려. 네. 무무들 이제 뭐 할 거예요? <laughs> 아, 밥 먹을 거예요?
그쵸.
아, 진짜 밥 먹고 싶다.
그쵸, 밥 나도 밥 먹고.
먹고 살자고 하는 거죠, 다들. 그쵸?
뭐 먹고 싶어요? 돼지국밥, 부대찌개, 고기. 그런 건 말고요. <laughs> 그건 당연한 거니까요.
그럼 안 먹어도 돼, 그럼.
어.
오.
그래놓고 먹을 거잖아요.
맞아. 자, 사실 이제 저희가
가지마, 가지마.
컴백 일주일이 됐잖아요. 컴백 일주일이 됐는데 잘 해보자고요.
네, 그쵸.
이 말 하려고 한 거잖아요, 언니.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다음 주가 남았잖아요.
네.
네. 다음 주도 같이 열심히 하자고 지금 파이팅 하려고 하는 거죠.
네. 당연하죠.
네, 그렇대요.
어떻게 마무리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자, 이제 저희가 정말
<laughs>
네.
갈 시간이 됐습니다. 사실 뒤에 또 저희가 녹음이 있잖아요.
네.
무슨 녹음인지 모르지만
뭐,
<laughs>
나도 웃겼어.
뭐예요? 예, 처음에 아쉽다가 어?
네. 녹음? 녹음이 있어서 네.
이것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는 지금 이제 스포하면은 저희 이제 하도 스포를 많이 해서 회사에서 이제 혼나요.
네.
언니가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오늘 일찍 고생 많이 했고 다들 무무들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다음 주에도 더 파이팅 있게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보자고요.
네.
아셨죠? 네, 밥 맛있게 먹고 조심히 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감사해요.
아셈 마마마마 마마무였습니다.
마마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 조심히 가고 아직 날이 추우니까 따뜻하게
목이 아프니까 따뜻한 차를 꼭 마시고, 아셨죠? 아셨죠?
조심히 가요.
밥 먹어요, 밥!
안녕.
밥 먹어요!
안녕.
내 사랑도! 내 사랑도!
그거는 저장해 둘게요.
얼른 밥 먹으러 가요.
아!
조심 가요. 꿈에서 봐요. 잘 가요. 안녕. 안 돼. 가지 마. 가지 마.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요.